자, 페이지 104쪽이요? 숙제가 거기 맞아요? 페이지 104쪽?
네.
정답지는 몇 쪽이래요?
모르겠어요.
거기 써있잖아!
21조,
<laughs>
20!
1조.
Thank you. <laughs> 이게 확인도 안 하고 물었네. 너무하는 거지. 자, 페이지 104쪽에 있는 문제 1번의 답은 기역, 2번의 1번은 50줄, 2번은 마이너스 30줄, 3번은 20줄. 3번의 답은 1번이 8분의 1 FS, 2번의 답은 8분의 3 FS.
선생님, 저 2번에 3번 알짜 힘이어서 뉴턴이라 그랬잖아요.
응? 뭐? 빨리 얘기해. 뭐라고?
2번에 3번 있잖아요. 질문이 알짜 힘이어서 단위가 뉴턴으로 가야 되잖아요.
끝까지 읽어. 3번 읽어봐, 너.
아니, 그리고 2번에 3번.
아니, 그러니까 2번에서 3번 읽으라고.
그냥 알짜 힘이요.
알짜이.
이 문제 읽어봐. 위에 문제 읽어봐. 가로 전에 있는 거.
아!
그럼 얘들 다 단위가 뉴턴이야, 임마?
감사합니다.
어?
<laughs>
그 각각 힘이 한 1 구하래잖아!
죄송합니다.
나만 나쁜 놈이 되지.
아니에요.
5번의 답은 네가 나쁜 놈이야.
네.
마이너스 250줄.
와.
아니, 이분은 왜 안 들어와?
<laughs>
배 아팠던 거야? 배 아팠는데 그렇게 평온한 표정으로 나왔다고? 나랑 결이 다른데? 6번은 니은, 7번에 1번은 16뉴턴, 2번은 3 미터 per sec 제곱, 3번은 마이너스 20줄, 4번은 20줄, 5번은 6줄.
네. 네. 네.
8번의 답은 기역, 니은, 9번에 1번은 6 미터 per sec, 2번은 1.8 미터, 10번은 0.5 미터, 11번은 니은 되겠습니다.
응?
자, 질문을 해주시면 풀이를 해드릴게요. 불러.
5번, 5번이요.
7번,
8번, 9번,
9번.
1번, 5번, 8번, 9번, 7번,
7번.
11번.
11번.
됐어요. 2번 이렇게, 7번 하면서 하면 되겠구나. 자, 1번 볼게요. 1번. 페이지 104쪽입니다. 1번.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 일을 하는 경우만을 고르랍니다. 여러분들 W가 0인 경우 한번 설명해 드리지 않았어요?
네.
첫 번째 F가 0이거나, 두 번째 S가 0이거나, 세 번째 힘과 이동거리가 뭐일 때? 수직일 때 그 힘이 한 일은 있다 없다? 없다 라고 얘기했죠?
없다.
첫 번째는 뭐라고 나왔어요? 기역은 자유약하는 물체 중력이 한 일 구하래죠.
자유, 네,
그러면 힘 방향, 중력 방향대로 물체가 움직였잖아. 그러니까 기역은 일한 거 있는 거지? 니은 지구 주위를 등속 원운동하는 인공위성에 작용하는 중력. 자, 원운동하고 있대요. 얘 원운동하는 물체 운동 방향은 접선 방향이야. 이게 운동 방향이거든. 지구가 얘를 당기는 방향은 뭐라고? 여기잖아. 이게 중력 방향이야. 그럼 중력하고 운동 방향이 수직이거든. 접선이 원의 중심하고 수직이잖아. 그치? 그러면 이 중력이 얘에 대해서, 이 인공위성에 대해서 해준 일은 있다 없다?
없다.
없어. 그래서 니은은 0이야. 디귿 책상 위에 놓인 책에 작용하는 중력.
네,
그럼 책상 위에 놓여만 있잖아.
네,
그럼 얘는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그럼 일한 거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니은도 일한 거 없네? 답이 그러면 기역 하나만 일을 했겠네. 맞아?
네.
응, 답이 그래서 1번.
오.
5번. 수평인 운동장에서 질량 5kg의 물체가 10의 속력으로 운동하다가 정지하였다. 물체가 정지할 때까지 마찰력이 한 일이 얼마인지 구하라. 그리고 1 에너지 정지라는 거 해드렸죠. 1이 곧 뭐고 에너지고 에너지가 곧 뭐다? 1이다. 맞아요.
음,
지금 처음에 무슨 에너지가 있었죠? 어? 처음에 무슨 에너지가 있었어?
운동.
운동 에너지가 있었지. 근데 없어졌어. 정지했대.
오.
그럼 누가 일을 해줬어? 마찰력이 일을 해서 얘의 운동 에너지를 없애버린 거야. 맞아?
네.
그럼 식을 이렇게 쓰자고. 운동 에너지가 있었는데 마찰력이 한 W 마 마찰력이 한 1 한글로 썼어. 그랬더니 없어졌다 라고 쓰면 되겠네.
네.
그럼 W 마가 곧 뭐라고? 처음에 가지고 있던 운동 에너지하고 똑같네 값이. 맞아.
네.
근데 운동의 공식이 2분의 1 mv제곱 아니야?
맞아. 그럼 2분의 1 곱하기 질량 얼마짜리가?
네.
5,
얼마의 속력으로?
10,
계산.
250.
250 줄. 맞아?
음.
그런데 기본적으로 마찰력이 2라면 얘의 에너지를 증가시킨 거야, 감소시킨 거야?
감소.
감소.
감소시킨 거지. 굳이 식을 맞게 쓰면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이고 마이너스를 붙이고 마이너스를 붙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맞아?
네.
이해됐어요? 그래서 마찰력이 1을 해서 얘의 에너지를 줄였다.
네.
그래서 마이너스를 쓴 거라고. 벽은 왜 이렇게 문대고 난리야? 어? 어휴, 무슨 말만 하면 빤히 쳐다보고 있네? 이상한 습관.
그럴 수 있죠.
어?
그럴 수 있죠.
그럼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죠.
나도 주먹질 할 수 있는 거야. 왜 너만 그럴 수 있냐? 나도 그럴 수 있어야지. 왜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 안 해? 아유, 씨. 자, 7번 해볼게요. 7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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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림은 질량이 각각 1kg의 물체 AB를 실과 도로를 연결하고 수평면에 있는 A의 크기가 F의 일정한 힘으로 잡아당겨 2m 이동시키는 것 나타내는 것이다. F인 힘이 A의 한 일은 32줄, 단 중력 가속도는 10이다. 아하.
음.
자, 이렇게 물체가 있었는데 얘를 2m 잡아당겼대. 얘 1kg짜리고요. 얘도 1kg네. 몇 미터 당겼다고?
이.
2m 이동했대. 얼마 힘으로? F의 힘으로. 맞아.
네.
근데 이때 한 일이 얼마래? 한 일이 32줄이야. 그럼 W는 F에서 그냥 F값 나오지 않니?
네.
32는 F 곱하기 2. 그래서 F가 얼마라고? 16 뉴턴이라고. 맞아.
네.
2번 가속도의 크기 구해볼까요? 우리 운동방정식이라는 거 많이 했잖아요.
네.
자, A가 받는 힘하고 B가 받는 힘 생각해야 하거든요. A는 수평으로 무슨 힘 받냐? 몇 개 힘 받아, A는?
두.
수평으로 두 개 받죠. 내가 F로 당기는데 뭐가? 장력이 얘의 운동을 방해할 거냐, 줄이.
네.
그럼 F가 9에서 16이라고.
네.
그럼 16 빼기 T가 JR자M 1 곱하기 A라고. 맞아?
네.
자, B에 대해서 식 써볼까? B는 위쪽으로 장력 받죠?
네.
아래쪽으로 뭘 받아요? 중력 받을 거 아니야.
중력.
맞아?
네.
중력이 얼마야?
10.
mg니까 1 곱하기 10이잖아. 맞아? 그럼 뭐라고 써? T 빼기 1.
곱하기 12, 1 곱하기 A라고. 맞아요.
네.
네.
더하면 T 날라가죠?
네.
그럼 A 얼마 나와요?
6.
어?
아, 1, 3이야.
어. <laughs> A는 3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가속도 구했고요. 디귿 중력이 B의 한 일은 일단 보세요. B에 작용하는 중력이 얼마예요? 아, B에 작용하는 중력 얼마냐고.
10줄.
10N이죠.
네.
네.
근데 얘는 중력 방향으로 움직여요? 중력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요?
중력 반대 방향.
중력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죠. 그때 그 힘이 한 일은 플러스다 마이너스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뭐야, 10N의 힘이 얼마? 2m 갔으니까 20줄이야. 근데 반대 방향으로 움직였으니까 얼마? 마이너스 20줄이라고. 이해돼요? 됐어? 됐냐고.
AB.
4번 B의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 B는 높이가 높아졌지?
네.
2m.
5.
위치 에너지 식 써.
네.
EP는 MGH 맞아?
네.
1, 10, 2. 그래서 20줄.
음.
맞아.
네.
5번 A의 운동량 증가량. 자, 우리 전체 한 일이 얼마였어요?
3,
32.
32줄이었죠?
네.
네.
이 일이 곧 뭐야? 에너지 변화량이지.
네.
네.
그럼 전체 한 일이 에너지 변화가 될 거라고. 근데 무슨 에너지가 증가하는지 생각을 해보자. B는 무슨 에너지가 증가해요? 일단 높아졌잖아.
위치.
위치 에너지가 증가하지.
네.
근데 가속도가 있으니까 A도 빨라지고 B도 빨라지겠지.
네.
그러면 전체 해준 1, 2, 일부는 B의 위치 에너지를 증가시켰고 나머지는 A와 B의 운동 에너지를 증가시켰다고. 맞아?
네.
네.
그러면 32구의 전체 한 일이 얘 위치 에너지 변화량이 있을 거야. 근데 위치 에너지는 누구만 바뀌었어? B만 바뀌었지.
네.
그리고 A의 운동 에너지 변화량이 있을 거고 B의 운동 에너지 변화량이 있을 거라고. 맞아? 맞냐고.
네.
근데 B의 위치 에너지 증가량이 우리 구했잖아. 얼마였다고? 20이었다고. 맞아?
네.
그러면 A와 B의 운동 에너지 합한 게 얼마가 돼야 돼?
12.
12줄이 돼야 되지? 그런데 A하고 B는 질량이
각,
같아. 그리고 동일한 가속도로 움직이니까 쟤는 순간 속도도 같겠지?
네.
네.
그럼 뭐겠어? A와 B의 운동에너지는 어때?
아까
같다고. 둘이 같은데 더한 게 얼마라고? 12줄이라고. 그치? 그럼 A의 운동에너지 변화량이나 B의 운동에너지 변화량은 크기 같잖아. 그치?
네.
얼마냐고?
6,
20.
6이 되겠지 뭘. 맞아.
네.
8번 해볼게요. 아이씨, 오늘 배운 거 어려운데. 잘 견뎌. 오늘 하는 거.
아이고.
오늘 열역학이라는 거 할 거야. 처음 배우면 다 싫어해. 근데 열역학은 간단해. 별거 없어.
어,
8번. 그리고 0초일 때 연직 위로 20의 속력으로 던져 올린 질량 0.5kg의 공의 운동 에너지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고르랍니다. 1초일 때. 자, 얼마로 던졌대요? 아, 20으로 던졌대요.
20.
얘 가속도는 얼마죠? 아래쪽 방향으로 중력 가속도가 10이죠?
네.
네.
얘 정지할 때까지 걸린 시간 구할 수 있죠? 등가속도 식 써서.
네.
등가속도 첫 번째 식 알아?
네.
불러.
V는 V0 플러스 AT.
내가 이 식 안 외우면 사람 취급 안 한다고 했지?
네.
다들 조용하네?
EAF는 V제곱 마이너스 V0 제곱.
자, 제발 좀 외워. 외웠어? 자꾸 내 말 먹을 거야? 한 번은 그럴 수 있지. 두세 번 하면 팔 안 풀어? <laughs> 외웠어?
외운 것도
안 외웠어?
외운 것도 있고 안 외운 것도 있어요.
안 외웠단 얘기잖아. 막
반은 외웠어요.
다 외우라고. 알겠어? 하나만 외우면 무슨 의미가 있니? 네가 외운 것만 시험에 안 나와, 새끼야. 그게 머피의 법칙이야. 아, 이건 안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나오지 마라. 나와.
머피의 법칙이 뭐예요?
어?
머피의 법칙이 뭐예요?
내가 비 온다 그래서 우산 들고 나가잖아? 비가 안 와. 갑자기 날씨 쨍쨍하다가 내가 우산이 없잖아? 갑자기 천둥번개가 막 치고 미친 듯이 소나기가 내려. 그래서 편의점 가서 씨발 우산 사왔거든? 바로 비가 그쳐. 뭔가 재수가 없잖아? <laughs> 이런 것도 보통.
편의점에는 환불 안 돼요?
편의점은 환불.
이봐, 지금 얘기는 그게 주가 아니잖아.
네?
<laughs> 편의점에서 환불 안 돼.
갑자기. 아니, 내가 이걸 피지 않았으면 환불이 가능한, 아니야, 우산은 안 될걸? 우산은 안 될 거야. 한 시간 후에 와가지고 탁탁 말려가 다 털고 가가지고 바꿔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확인해? 일일이 다 물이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 등등. 저 이거 안 핀 거예요.
음,
근데 비가 묻은 거예요. 바꿔주세요. 그러면. 그렇잖아. 근데 내가 입장 바꿔놓고 새 거 샀는데 폈더니 물이 흘러. 이씨, 그럼.
음,
그래서 보통 우산은 거의 환불 안 해줄 거예요. 편의점에서. 은근히 비싸죠? 여러분들 투명 우산이 다 그거 아니야? 편의점 우산?
그래요?
다이소에서 샀는데.
여기서도 갑자기. 야, 급한데 다이소 언제 찾아? 다이소 찾다가 비 다 젖으면 뭐하러 사? 그러니까 급하니까 바로 편의점으로 뛰어들. 다이소보단 편의점이 좀 더 많잖아, 얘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네.
그리고 일회용을 누가 미리 쟁여놓고 사진 않잖아. 급하니까 사는 거잖아. 눈앞에 다이소가 있으면 다이소 들어가겠지. 근데 눈앞에 다이소가 없어. 편의점은 있어. 다이소가 싸니까 다이소까지 뛰어가야지. 뭐하러 사? 그동안 다 맞는데. 의미가 없잖아. 안 사는 게 낫지. 그러면. 은근 비싸더라고. 야, 다이소는 얼마야, 그거?
기억이 안 나요.
그치. 도움이 하나도 안 되죠. 기껏 다이소 얘기하더니 진짜. 자, 등가속도 첫 번째 식을 써서 최고점에 올라간 시간을 구할 거예요. T1이 얼마인지를 구하라니까. 그럼 갑니다. 최고점이 되면 속도가 얼마가 돼요? 0이래잖아. 맨 꼭대기니까 맞아?
네.
20 빼기 10 t. 그래서 t가 몇 초라고? 2초라고. 그래서 최고점까지 몇 초예요? 2초래.
오.
1초일 때 운동에너지 구하래네요. 야, 1초 때 속도 구해버리자. V는 V0 더하기 AT, V0 20 빼기 10 곱하기 1초 때니까 1. 그럼 얼마야? 10이네. 운동에너지 공식 써. EK는 2분의 1 MV제곱 2분의 1 곱하기 질량 0.5 속도 10제곱 계산 25줄 나오겠죠. 그죠? 그럼 기역 맞고요. 니은도 맞네요. T1에서 T2 동안 공이 이동한 거리는 T1에서 T2면 다시 원상태로 된 거지? 그럼 최고점의 높이 구하라는 거잖아.
네.
맞아?
네.
그럼 최고점의 높이는 몇 미터냐? 응? 이거 그래프 그리면 그냥 이거 놨을까?
네.
높이 구하라니까 저거 쓰는 게 더 편하겠다.
그럴까요?
그지?
네.
세 번째 S는 V0t 더하기 2분의 1 AT제곱 간다. 20 곱하기 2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10 곱하기 2의 제곱 계산 40 빼기 얼마야? 에?
뭐 어려운 거 시켰어?
20.
누구야 40? 20. 그래서 20m라고. 맞아요. 그래서 최고점의 높이가 20m니까 디귿은 틀렸죠? 9번, 11번. 9번 해봅시다. 9번. 자, 여기가 기준점인데 여기가 H고 여기서 정지했던 놈이 출발하는 거고 C점을 4의 속력으로 가고 있다고 1m고 아하. 여기서의 속력을 구하라고 하고 그 다음에 높이 H를 구하랍니다. 자, 이거 뭐 쓸 거예요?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쓸 거예요. 뭘 쓸 거라고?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쓸 거예요. 자, 일단 속력부터 구하라니까 B점에서 역학적 에너지나 C점에서 역학적 에너지는 어떻다?
같다.
같다. 그러면 B점에서는 높이가 없으니까 위치 에너지 얼마? 0 플러스 2분의 1 mv 제곱은 C점에서 위치 에너지 있죠?
2제곱. 네.
M, G는 10으로 줬겠고 H1 플러스 2분의 1 M 4제곱. M은 다 지워지죠?
네.
지워. 2분의 1 V 제곱이 10 플러스 8 V 제곱이 얼마? 36.
36.
V는 U.
6.
A점에서 역학적 에너지하고 C점에서 역학적 에너지도 같죠? EA하고 EC하고 구할 거예요. A점에서 역학적 에너지와 C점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같다. 그런데 A점에서는 위치 에너지가 M, G, G는 10 곱하기 H 플러스 운동 에너지 0이었잖아. 는 M 곱하기 10 곱하기 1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M 곱하기 4제곱. 그럼 뭐야? M 지워지고야. 10H가 얼마예요? 18이에요? 맞아요?
네.
네, H는 1.8m겠네. 맞아요.
네.
10번은 내가 저번 시간에 풀었구나, 같이.
네.
그러니까 뭔가 질문이 안 나왔지.
<laughs>
11번.
그림같이 질량 2kg 물체가 마찰이 없는 수평면을 따라 운동하다가 마찰이 있는 AB 구간을 지나 용출 상수가 10N per 제곱미터인 용출을 압축시키려고 한다. AB 구간에서 물체는 운동 반대 방향으로 5N의 마찰력을 받았다. 자, 여기 2짜리가 5의 속력을 가는데요. 여기서 마찰이 있는 구역이 있대요. 마찰이 있는 구역이 여기 1m래요. 이때 작용하는 마찰력이 얼마였대요? 마찰력은 F 말아가 쓸게요. 5N이라고 주어졌죠. 그럼 마찰력이 일을 해주면 얘는 역학적 에너지가 증가해요? 감소해요?
음,
감소하겠죠? 근데 에너지 보존 법칙 쓰면 된다. 가지고 있던 역학적 에너지에서 마찰력이 한 1만큼을 빼. 그게 나중 역학적 에너지가 되겠지. 맞아? 자, 기역 볼게요. 기역. 보기 바로 갑시다. 물체가 운동하는 동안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된다. 맞아? 틀려? 마찰이 있으니까 당연히 역학적 에너지 보존 안 되잖아. 그치? 그럼 기역은 틀려. 니은 용출의 최대 압축 길이. 자, 니은을 해볼게요. 그럼 처음에 무슨 에너지가 있었죠? 운동 에너지가 있었죠? 그런데 누가 일을 해줬다고? 마찰력이 일을 해줘. 그만큼을 빼. 그 나머지가 다 무슨 에너지로 바뀔 거야? 용출 압축시키면서 탄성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로 바뀌겠죠. 맞아? 식 쓸 거야. 2분의 1 곱하기 질량 2 곱하기 5제곱 빼기 마찰력 힘이 5N이잖아. 5 곱하기 얼마? 1 은 2분의 1 곱하기 K 얼마래? K. 탄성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EP는 2분의 1 KX 제곱이잖아. 맞아?
네,
K 얼마래? 탄성 계수 줬잖아. 10 곱하기 X 제곱. 계산. 앞에 거 얼마야? 이게 25고 5니까 20이네. 5x 제곱이 20이네요. X는 2. 맞아.
네,
용출은 2m까지 압축되겠네요.
와,
디귿 용철에서 밀려난 P점을 지나는 물체 속력은, 야, 왔다가 다시 간대. 근데 올 때가 5였지? 근데 마찰력이 1을 해서 얘 역학적 에너지 줄였지? 갈 때 또 줄일 거야. 그지? 그런데 5가 되겠냐? 당연히 안 되겠지. 5보다 작겠지. 숫자 계산하지 말자. 귀찮으니까. 그래서 디귿은 맞다 틀리다? 틀리다. 이해돼요?
네.
잠깐 쉬었다가 설명할게요.